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오늘 시장 하락 이유 및 최근 수급 등을 살펴보는 영상인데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장중 흐름을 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2시 20분 넘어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실형 선고 소식이 속보로 전해지면서 하락 변동성이 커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코스피 분차트 10분 차트입니다. 오늘 월요일이고요. 여기 동그라미 이미 표시해 두었지만 동그라미 친 부분이 바로 속보가 나온 때였습니다. 기술적 반등이 이처럼 나오는가 싶더니 계속 흘러내리면서 장 막판에 좀 더 하락 변동성이 커지는 모습까지 나왔죠. 투자 심리가 그만큼 흔들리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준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오늘 장 초반에도요, 이렇게 초반에 흔들렸죠. 근데 또 보시면 흔들렸다가 또 이처럼 반등은 나왔어요. 근데 10분 차트에서 20MA가 부담이 되면서 20MA는 계속 부담이 됐습니다. 오늘 이거 10분 차트인데 돌파하다가 밀리고 돌파하다가 밀리고. 그러니까 장 초반에도 흔들렸다가 반등은 있었지만 주요 이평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오늘 장중 내내 하락했고, 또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실형 선고가 나왔다가도 하락했다가 또 반등 나왔지만 또 밀리는, 또 장 막판에는 한 번 더 흔들리고, 그러니까 투심이 지금 약한 거예요. 오늘 하루만 딱 봐도 이 분차트만 딱 보더라도 투심이 많이 약하구나, 약해졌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장에서 기대한 것은 집행유예였지만 실형 선고를 받았고, 이에 따라 삼성전자, 삼성물산 등을 중심으로 삼성그룹주의 하락은 불가피한 모습이었죠. 시장에서는 단기 악재냐 중장기 악재냐를 두고 고민할 수 있지만 주식 1, 2년 한 것도 아니고요. 그쵸? CEO가 구속되어서, CEO 리스크라고 하잖아요. CEO가 구속되어서 그 기업이 중장기로 주가가 하락한다고는 사실 보기 어렵죠.
막 오늘처럼 막 시장도 안 좋은데 삼성전자까지 하락해서 오늘만 놓고 보면은 이게 정말 오래 갈 것처럼 느껴지지만, CEO가 구속된 리스크로 중장기로 주가가 하락하기는 보기 어렵고, 결국에는 이벤트성이라고 볼 수 있는 단기 리스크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가는 기대감으로 많이 올라왔고요. 현 시점에서 최근 코스피 고점을 강하게 돌파할 만한 모멘텀을 찾기 힘든 가운데 조정의 빌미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딱 그 정도. 그리고 또 삼성전자가요, 한 2, 3일 후에 또 상승하잖아요. 그러면 또 어떤 기사 나오는 줄 아세요? 삼성그룹 이재용 리스크에서 회복하나? 혹은 삼성전자 펀더멘탈에 주목할 때 등등의 이와 같은 기사가 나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또 그때 가서는 아, 맞아 맞아, 내가 2, 3일 전에 착각했었어. 아, 이럴 때 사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어 있다니까요. 너무 염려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뭐 기관들의 목표가가 최근에 뭐 12만원까지 올라가고, 아, 목표가가 높아지니까 또 조정 나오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또 10만원 이상의 목표가도 나오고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펀더멘탈에 주목해야겠죠. 그렇죠? 그리고 기관 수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HTS를 보시면 오늘이 1월 18일이잖아요. 딱 두 달만 누적으로 봐볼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예요. 여기서 보는 것처럼 11월 19일부터 오늘 1월 18일까지 딱 두 달이에요. 예. 두 달만 누적으로 보니까 기관이 어때요? 와, 기관 두 달 동안 16조 4,300억 매도했습니다. 네, 16조 넘게. 그 중에서 연기금이 7조 6천억. 거의 한 45%? 반은 아니죠? 예, 반 되려면 8조 2천억 매도해야 되는데 그 정도까지 아니니까만 한 45%, 뭐 44%. 가장 많이 매도한 쪽은 연기금. 그리고 투신이 4조 3,500억. 순매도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관의 매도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왜 이럴까요? 이 부분 제가 내용 뭐 말씀드린다고 했으니까 우선 가장 많이 매도하고 있는 연기금 말씀을 드리면, 연기금의 매도가 많이 나오고 있는 건요, 국내 주식 비중이 높기 때문입니다. 지금 자료를 보여드릴 텐데 보세요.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제 설명만 들으시면 됩니다.
이 자료가 뭐냐면 10월 말 기준의 기금운용본부의 포트폴리오 현황입니다. 연기금이요, 공개를 해요. 이처럼 자산운용 목표, 뭐 국내 주식, 해외 주식, 채권 등, 뭐 부동산, 이렇게 목표와 현재 포트폴리오 현황을 공개하긴 하는데 그 시차가 존재해요. 10월 말 것만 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은. 연기금에서 아, 우리 목표 이렇고 지금 포트폴리오가 이래, 뭐 하루 전 포트폴리오를 일반에 공개하거나 그러면 안 되잖아요. 공개하지도 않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건 시차는 존재하는 거예요. 우리가 볼 수는 있지만 시차가 존재한다. 그게 지금 10월 말 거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국내 주식을 보면 짙은 파랑색, 이게 10월 말 기준이에요. 그리고 옅은 색 요게 올해 2021년 목표 비중인데 어때요? 10월 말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미 2021년 목표 비중보다 어때요? 10월 말 국내 주식 비중이 1.2%포인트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0월 말 기준으로만 봐도 이미 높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시장의 상승이 10월 말부터 꾸준히 드라마틱하게 상승했잖아요. 그러면 10월 말에도 이미 1.2%포인트 비중이 높았는데 올해 목표치보다 그동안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으니, 특히 해외보다 국내가 그동안 더 많이 상승했으니까, 또한 채권은 금리가 최근에 상승하면서 수익률이 낮아졌다는 것까지 감안한다면 연기금의 국내 주식 보유 비중은요 1.2%포인트가 아니고 더 높아져 있었겠죠. 2021년의 목표 수준을 크게 상회하고 있는 상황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연기금의 매도는 기계적인 매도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다. 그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틀 전에 토요일 날에 이와 같은 기사도 있는 거예요. 기관 얼마나 더 팔아야 끝날까. 그래서 이런 기사의 내용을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앞으로 연기금이 추가로 한 2조 원에서 3조 원은 더 연기금의 매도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이제 분석도 기사로 나오고 있는 거죠. 2조에서 3조 원 정도.
연기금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매도가 많은 투신. 우리 두 달치 봤는데 연기금 매도가 가장 많았고 그 다음에 투신이었잖아요. 투신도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어제 기사예요. 다급한 동학개미, 적금 깨고 연금까지 들어와서 주식 투자하고 있다 라는 내용입니다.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적금 깨서 주식하시는 분 계실걸요, 아마도. 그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예, 금리가 낮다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적금도 깨는데 펀드 안 깨겠어요? 펀드 깬단 말이에요. 아, 내 돈 내가 할래. 내가 주식 투자할래. 그쵸? 그러니까 펀드 환매하는 개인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여기 보세요. 검정색 실선이 뭐예요? 투신이에요. 2020년 4월, 6월, 8월, 10월, 12월 최근까지 검은색 실선은 쭉 내려오잖아요. 환매하는 개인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투신은 환매 대응을 위해서 이렇게 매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회색 선은 고객 예탁금이에요. 고객 예탁금 내려오잖아요. 근데 고객 예탁금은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뭐예요? 역축. 예, 반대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그래프가 내려온다고 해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숫자 어때요? 증가하는 거예요. 증가하는 거. 그러니까 반대로예요. 예, 회색인 고객 예탁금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환매 때문에 투신은 이렇게 계속 매도하고 있지만, 아시겠죠? 예, 이 자료로 지금 말씀드린 걸 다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만큼 개인들이 펀드 환매를 많이 하고 있구나. 그래서 고객 예탁금이 여기만 딱 보셔도 여기 고객 예탁금 5조 원이었죠? 근데 최근에 7조 4천억까지, 7조 4천억까지 갔었어요. 거의 7조 5천억까지. 아니죠? 75조 원까지. 이때가 50조였고. 네. 그래서 직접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많아졌구나 하는 것을 이 자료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신 수급도 지금 말씀을 드렸어요. 연기금 수급 말씀드렸죠. 투신 수급 말씀드렸죠. <clears throat> 그런데 증시가 횡보 또는 조정을 받는 시기에는 이처럼 이처럼 펀드 환매 압력이 완화되었기 때문에 시장이 쉬어가는 구간에 지금 돌입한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투신의 매도 압력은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할 수 있는 거죠. 아시겠죠? 막 지수 막 안 좋을 때 펀드 환매하진 않아요. 보통 사람들이. 아시겠죠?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이 자료를 통해서도 보여드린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금융투자의 경우에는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배당을 노리고 들어오는 경우가 연말에 항상 거의 그래왔죠. 배당을 노리고 들어오는 경우가 많았다. 그래서 지금 이 자료를 보시면 12월부터 금융투자 순매수예요. 12월부터 이렇게 유입된 자금의 경우 언제요? 이렇게 배당락 1부터 정확히 금융투자의 순매도가 크게 나온 것을 봤을 때, 금융투자는 2020년 연말에도 역시나 배당을 노리고 들어왔구나. 그렇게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때요? 금융투자 계속 매도하잖아요. 그러니까 12월에 매수한 금액과 1월에 매도한 금액을 비교해보면 이처럼 노란색 수준, 이게 좀 더 정확히 다 100% 금융투자의 매도가 뭐 다 출회된 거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조금 더 나올 수는 있겠지만 아직 조금 남았잖아요. 근데 금융투자의 매도세도 이제 거의 다 온 게 아닐까 하는 수준까지 물량이 나왔다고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연기금, 투신, 금융투자의 수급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결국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실형 선고 및 기관의 수급 지금 살펴봤었던, 그리고 미국에서의 부양책이 상원을 통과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이 우려되며 하락했는데 오늘 지난주 화요일 74조 원을 넘어섰던 증시 예탁금이 오늘 아침에 확인할 수 있는 자료는 지난주 목요일 기준이에요. 오늘 아침에 보니까 어때요? 예탁금이 68조 미만으로 떨어졌어요. 67조 8천억인가?
그러니까 증시예탁금이 한 2, 3일 만에 한 6조 원 이상이 날라갔어요. 빠졌어요. 그럼 예탁금 기준으로도 투심이 좀 약해진 것을 그냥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이고, 지난주에 이주열 총재, 홍남기 부총리, 은성수 금융위원장 등 빚내서 투자하면 안 좋다, 위험하다. 여기 빚투에 대한 경고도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거죠. 과열된다는 건 좋은 게 아니니까 경고 메시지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와 같은 이슈로 인해서 시장이 조정을 보일 수는 있어도 고점 대비 10% 이상 하락하는, 하락이 깊어지는 상황은 아닐 거로 봅니다. 개인적으로. 연기금의 기계적인 매도는 더 나올 수 있고 국내던 해외던 강력한 모멘텀이 부재하다 보니 투자 심리라는 것이 미세한 부분에서도 흔들릴 수 있어 보이긴 합니다. 그래도 오늘 양시장 하락 종목 수가 몇 개요? 약 1,900개 종목이 하락했는데 1,900개 수준인데 이와 같은 상황에서도 시가총액 2위 SK하이닉스, 시가총액 5위 현대차 상승했고요. 시가총액 10위 현대모비스, 11위 기아차 상승했습니다. 전멸하지 않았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촛불 심지에 불은 아직 살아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이 막연한 희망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올해 상반기 중에 봄에 조정은 온다고 생각하지만 지금 벌써 고점 대비해서 10% 이상 하락한다? 예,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진짜 안 좋으면 시가총액 2위, 5위, 10위, 11위 예, 쉽지 않았을 텐데 이런 사소한 부분에서도 예, 일말의 희망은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많은 내용 말씀드렸는데요. 뭐 고민해보시고 네, 아직은 아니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니 뭐 3000이야 뭐 내일 당장 깨질 수 있죠. 근데 너무 위축될 필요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